Happy birthday, dear high school. Happy birthday to you.
Wow.
Wow.
너무 놀랐는걸?
아, 야. 이 케이크.
심장이 벌렁거려요. 지금 무슨 사고 난 줄 알았어 나.
나도 갑자기 무슨 소리가 나오길래
하울링 뜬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.
이 케이크랑 같이 사진 찍어야겠다.
네네네.
아, 얘를 좀 네. 비싼 거야. 딱 봐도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는 할 것 같아.
여기 있으면 우리 괜찮니?
어. 자, 아, 제가 하겠습니다.
들어갈까?
여기 내리막인데 괜찮을까요?
감독님 같이 찍으실래요?
생일 축하드려요.
Happy birthday? 아니에요?
숨어 계세요? 네.
저희가 잡아도 됩니다.
괜- 괜찮아요.
아, 네네.
네. 아, 저희가 잡아도 돼요.
자,
아니 이거 아저씨.